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가장 엑기스 핫했던 포룸 아파트 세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벌써 잔여가 두 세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나간 이유는 무조건 가격이겠죠. 여기는 한개동 18세대 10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1층 자직주차 100%가 나오고요. 방 4개, 욕실 2개, 그리고 베란다가 3개나 있습니다. 해당 세대 전용 면적 84.5제곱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거의 35평을 사용합니다. 대가족분들에게 좀 추천드릴 매물이고요. 마지막 두 세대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빨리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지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여기는 여월동입니다. 서해선 원종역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도 여월초, 여월중 이렇게 도보로 한 2분밖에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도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녀 세대 매물 두 세대 남았습니다. 현관부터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 보시면 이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여긴 특이하게 신발장 대신 이렇게 팬트리장으로 좀 꾸며줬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이 벽 쪽이랑 바닥 타일이 동일해서 조금 더 커 보입니다. 문 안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이걸 신발장 대신에 조금 해놨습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배치를 해놨는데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존 수납장들보다. 그래서 잘 활용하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중문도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보겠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 폭이 굉장히 넓은 것 같은데요. 제가 사이즈부터 한번 재볼게요. 거실 폭이 4m 나옵니다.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고 KCC 이중창으로 설치가 창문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부터 먼저 볼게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픽스창 같은 느낌의 조그만 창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소파 자리가 되겠습니다. 4인용이랑 안마의자까지 충분한 깊이가 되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랑 매립등 그리고 라인등까지 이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아트월 모습 보니까 이렇게 타일도 유행 타지 않는 거, 무늬 없는 걸로 잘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쪽으로는 오늘 날씨가 우중충한데 막힌 곳 하나 없이 뻥뻥 뚫려 있는 모습입니다. 자, 맞은편 이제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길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서도 의자 놓고 충분히 식사도 가능한데요. 이쪽 앞쪽에 좀 테이블 추가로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펜던트 조명에 싱크볼, 가스레인지, 매립 후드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래 하부장이랑 상부장도 넉넉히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냉장고 자리인데 굉장히 넓어서 요즘에 3도어짜리 쓰잖아요. 그런 것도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들 보시기 전에 이런 공간이 조금 괜찮아서 저는 좀 좋거든요.
이 주방 앞에 이렇게 다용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워시타워 설치하셔가지고 별도로 세탁실로 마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도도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쭉 오시면, 이렇게 쭉 오시면 안방이 있습니다. 복도 공간도 굉장히 긴데요. 이게 대형 평수의 포룸이라 그럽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 안방이고요. 제가 사이즈부터 재볼게요. 자, 사이즈가 3900, 3300 나오니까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침대랑 붙박이랑 뭐 화장대도 충분히 세팅이 가능한 사이즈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랑 양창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환기는 정말 잘 될 것 같고요. 쭉 돌아서 오시면 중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디귿자 형태의 시스템장을 설치를 해놨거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데일리 룩 이상 정도는 보관이 가능할 것 같고요.
상당히 넓네요.
네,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도 대형 평수라 그런지 보조 욕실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사이즈가 넓습니다. 여기 샤워 공간이랑 환기창 있고 세면대 변기, 이렇게 젠다이 선반이랑 수납장 거울 완벽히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화이트톤이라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너무 잘 해놨는데요.
네, 인테리어도 잘 해놨지만 진짜 구조 배치도 잘 해놨고, 그리고 평수도 넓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자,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사이즈가 2950, 2660 나옵니다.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고요. 이쪽은 베란다가 있는데 저희 앞서서 베란다 첫 번째 베란다를 보셨습니다. 주방 앞에 있었던 세탁실 공간, 이거는 추가로 마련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도 다용도 공간으로 쓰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다가도 워시타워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수도랑 전기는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나와서 이제 복도를 따라 두 번째 방까지 보셨으니까 이제 세 번째 방 그리고 욕실 뭐 이런 거 볼 텐데요. 쭉 오시다가 요 메인 욕실 먼저 보겠습니다. 보조 욕실보다 훨씬 더 크고요. 타일 색감도 완전히 다른 걸 썼습니다. 이렇게 단차도 있고요. 공간도 여유롭고, 그다음에 세면대 변기 그리고 거울이랑 수납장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타일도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와, 메인 욕실도 너무 고급스럽고 마음에 드는데요. 자, 이제 맞은편에 세 번째 방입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있는 거는 보셨죠?
시스템 에어컨이 그럼 총 5대인가요?
네. 자, 여기 사이즈는 2500, 2400 나오는데요. 제가 볼 때는 여기 방으로 쓰는 것보다 주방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약간 다용도 공간으로 쓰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도 창문도 잘 나와 있고 막힘 전혀 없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오시면 이제 네 번째 마지막 방을 보실 건데요. 자, 네 번째 방 사이즈부터 재볼게요. 자, 네 번째 방 사이즈 3000 그리고 2960 널찍하니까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딱 맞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베란다인데요. 이렇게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다용도 공간이 워낙 많다 보니까 오히려 공간이 남을 것 같아요. 이쪽 안쪽으로는 실외기랑 보일러실까지 따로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여월동의 포름 아파트 매물 소개해 드렸는데요. 정말 엑기스 현장입니다. 그만큼 빨리 나가기도 했고요. 단 두 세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특별 공급되는 특가 세대 현장이나 아니면 엑기스 현장 중에 너무 빨리 나가가지고 놓치셨던 현장들, 해약세대 분까지 저희가 실시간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대표번호로 연락 주셔서 요청하시면 내용에 맞게끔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나는 하우스였습니다.